김상수 작가, 천대엽 판사에게 질문한다. 차마 대법관이라고 부르기에는 적절하지 않다. 판사라는 호칭도 적합하지 않다. 어떻게 판사를 하고 대법관을 할 수 있는지 의문이다. 보도된 판결문의 부분 문장으로는 판결의 전모를 알 수가 없다. 판사로 오늘 판결에 대하여 시민들 비판은 어떻게 생각하나? 도끼를 들고 가서 찍어 죽이고 싶다는 격앙된 시민도 있지만 법치사회에 그것은 허용될 리 만무다. 그러나 지금 시민들 심정은 어떤 상태인가를 너는 알겠냐? 시민의 한 사람으로 천대엽에게 묻는다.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표창장 문제로 징역 사 년을 받았는데 윤석열 처 김건희는 박사, 가짜 논문 등 여러 개 엉터리 논문으로 대학 강의를 하고 돈을 벌고 수다한 허위 학위, 경력, 이력 등은 징역 몇 년을 받아야 한다고 판사로 생각하냐? 김건희는 기소되지도 않고 있고 법정에 끌려오지 않아 법률로 판단의 불성립 조건이니 비교 대상이 아니라고. 너희 무지막지한 대법관 법 적용 기준이라면 김건희는 오십 년은 감옥에 있어야 하겠지. 법은 그 운용과 그 적용과 그 판결에서 사회 보편의 상식과 사회 이성에 준하는 것이어야 한다. 이는 법 실제의 존재 양식이고 기본이다. 너는, 천대엽 너는 기본이 안 된 판결을 하면서 나라의 녹을 받아먹고 있다. 오늘 내 판결을 보고 이 나라를 떠나겠다는 사람들도 있다. 평범한 시민으로 살아가기에는 공포를 실감하기 때문이다. 조국 전 장관은 오늘 저녁은 가족이 모여 따뜻한 밥을 같이 먹을 줄 알았으나 헛된 희망이 되고 말았습니다. 참으로 고통스럽습니다. 라고 페이스북에 썼다. 너는 정체가 뭐냐? 정말 뭐냐? 누구냐? 너는 판사니 대법관이니 이전에 생활인부터 시민부터 먼저 되어야 하겠다. 김상수 작가.